자, 3분설. 이 사람들이 다 이제 3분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훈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3분설을 가지고 있는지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도 거의 제가 알기로는 95% 가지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관상기도를 하고 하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3분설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설교 말씀 들을 때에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 혹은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육과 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이게 단순히 지금 영혼을 말하는 게 아니고 지금 3분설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영혼, 육을 구별하는 겁니다. 우리 육과 혼을 통치하여. 자, 그리스도께서 육과 혼을 통치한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몇 번에 오신다고요? 1번에 오시죠? 1번에 오시는데 어떻게 육과 혼을 통치합니까? 자, 하나님께서 인간을 점령합니다. 이제 이 사람들의 어떤 관점에 의하면 하나님도 인간을 점령을 하는데 순서대로 점령을 해요. 1, 2, 3 순서대로 점령을 합니다. 그래서 0, 6, 혼 이 순서로 점령을 하는데요. 마귀가 인간을 점령할 때는 거꾸로 가요. 6, 혼, 0으로 갑니다. 그래서 3, 2, 1 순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신이, 그러니까 선신과 악신이 육체를 빼앗는 것이 이제 영적 전쟁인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금 나타내는 존재로 변화받았을 때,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영뿐만 아니라 육과 혼을 통치, 이제 점령, 완전히 주관하게 됐을 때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자, 보십시오. 이제 이단적인 발언이 이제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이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을 염두하는 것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말씀인데요. 자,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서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지금 오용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장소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그 성령이시며 예수이신 위격적 구별 없는 그분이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육과 혼을 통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이 내려오신 게 돼버리신 거죠. 이건 신학적 심각한 오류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적인 것이 아니라, 보시죠. 하나님 나라 장소성을 부정하지 않습니까? 이거 벌써 이단입니다. 인터콥의 최발 대표라고 하는 사람도 이런 발언을 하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장소가 아니라고 해요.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 또는 천국을 장소적이고 영역적인 곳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간다, 지옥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진술이 많이 나타나죠. 던져지는 곳이다. 지옥은. 하나님의 나라는 들어가는 곳이라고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치함으로 인해서 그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한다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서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장소성을 부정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 이 땅에 임한다라고 하면서 양태론적인 그 하나님이 영, 육, 혼을 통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게 이 사람들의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보십시오. 3분설이 나오죠? 영혼 육을 사로잡아 주소서. 자, 마귀도 인간을 사로잡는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하나님도 사로잡는다. 영혼 육을 사로잡아 주소서. 육신의 모든 죄도 죄사함을 받았음을 이제 여기서 선포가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에 마귀가 거하거든요. 그래서 선포 기도로서 내쫓아야 되는 겁니다. 이 육을 통해서 질병이 들어오거든요. 마귀가 이 육에 들어와 있어서 질병과 모든 악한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것을 선포함으로 내쫓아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이 영과 혼과 육을 사로잡게끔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인간론. 자, 이번에는 3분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 교리적으로 어떻게 미혹되는지 제가 지금 잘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양태론을 가졌다. 신론에 있어서는 양태론이다. 신론에 있어서는 양태론이고, 자, 인간론에 있어서 또 하나의 오류는 3분설입니다. 정통신학은 2분설이에요. 3분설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날 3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뭐 신학적으로 그걸 뭐 논의할 수 있겠습니다만 3분설을 그렇게 지나치게 구별을 절대 못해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3분설을 할 경우에 많은 오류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신학자들도 3분설 함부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간론 3분설, 양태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이제 거짓된 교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말씀이며 하나님, 손기철 장로라고 하는 자에 의하면 영혼육의 성부, 성자, 성령의 구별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했죠. 아까 말씀이 성부 기억나십니까? 말씀이 성자, 말씀이 성령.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 양태론적인 하나님이 자, 영, 혼, 육을 점령한다는 거예요. 아니면 영, 혼, 육 이렇게 점령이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이걸 강조하죠. 이제 장소성을 부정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이런 겁니다. 라고 하면서 영적 세계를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혼으로는 영적 세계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자, 1번, 2번, 3번 중에 2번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1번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1번으로 오셔요. 영으로 오십니다. 영적 세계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 자, 보십시오. 하나님이 1번에 오셨을 때 깨달을 수 있다. 이제 이 깨달음이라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떨림과 진동이 일어난다는 말이 이제 여기랑 연결되는 겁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취할 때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더하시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데, 자, 혼으로는 못 나가요.
그래서 말씀이 혼으로 못 오고요. 육으로도 못 와요. 그래서 영으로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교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삼분설론자들이 뭐 이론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혼을 자기 자신으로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이 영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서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이곳에서 맺는 거. 그러면은 특별한 일이 벌어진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이, 자, 양태론적 하나님이라고 했죠? 영이시면서 하나님이신 생명이신 말씀. 영이라고 할 때는 이제 신천지가 말하듯이 거룩한 영이다, 성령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이단에 미혹될 때 이렇게 미혹됩니다. 거룩한 영은 성령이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 틀린 거예요. 거룩할 성자에 신령 영자를 써가지고 거룩한 영은 성령. 이 신천지가 이런 식으로 미혹을 합니다. 거룩한 영은 그냥 거룩한 영이에요. 한자랑 여러분들 구별해야 됩니다. 성령은 세 번째 위격을 말할 때 성령이라고 하죠. 성부, 성자, 성령 할 때 성령이고, 거룩한 영은 말 그대로 구별된 영이라고 하는, 구별된 영이라는 의미예요. 근데 여기 영이요라고 할 때는 이 사람은 분명히 성령을 염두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계열에서 이 영 할 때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성령과 말씀이 위격적 구별 없이 같은 것이 되어버리죠. 아무튼 내 안에 심겨져서 내 전부를 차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자, 혼 못 나가고, 자, 말씀이 혼으로 못 오고 말씀이 육으로 못 가니까 말씀이 영으로 가죠. 우리 마음에 부어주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이요. 자, 지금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이 내 전부를 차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영에 들어와서 사로잡고 혼과 육까지 사로잡는, 그렇다면 위격 구별 없는 성자의 실체가 오신 것이다. 그쵸? 성부, 성자, 성령 구별된 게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이 오신 거니까 위격 구별 없는 성자의 실체가 오시는 것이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미혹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신 게 돼버려요. 그러나 예수님 아직 안 오셨습니다. 성령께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재림 때 오시죠. 성령께서 오신 것을 예수님이 오셨다고 자꾸 그렇게 이해를 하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이 성부, 성자, 성령.
이게 지금 양태론적 진술이에요. 성령은 성자이고 성령은 성부이다. 이런 양태론적 하나님이 결국 인간의 영에 오신다. 그래서 혼과 육을 장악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손기철 장로를 하는 자의 하나님, 위격 구별 없는 양태론적 하나님이고요. 정통적 삼위일체로는요, 말씀이 성부 아니에요. 성령도 아닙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요한복음 1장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육신이 되어서, 육신 되셨으니까 인간이죠. 완전한 인간이니까 영혼과 육체 이분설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 이런 삼분설이 아닙니다. 영혼과 육체를 가지신 분으로 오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리셨죠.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피를 흘려서 화목제물로 자신을 드리셨죠. 히브리서 9장 22절에 피 흘림이 없음즉 사함이 없느니라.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자 보십시오. 어디 가셨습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죠. 우편에 계신 겁니다. 지금 아직 안 오신 거죠. 그런 의미에서 나중에 오십니다. 재림하실 때. 근데 그러면 누가 오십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성부께서 보내시는 또는 성자께서 보내시는 성령께서 오시는 것이죠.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제자들한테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예수님께서 의를 성취하신 겁니다. 능동적 그리고 수동적 순종, 완전한 그 순종을 이루심으로 인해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는 근거가 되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는 성도들에게 생명력을 공급할 수 있는 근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의가 전가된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중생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을 거듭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기 오늘날 이단들이 마치 우리는 혼과 육만 있는 존재인데 영이 새로 생겨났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특정분 유일주의 같은 곳에서 그렇게 이해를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해해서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영혼이 있었는데 이 영혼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상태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었고, 그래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지게 되고 생명력이 생겨난 거예요. 영혼의 기능 자체가 죽어있던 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에서 우리 영혼의 지향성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로 있었던 것이 전적 타락에 의한 영적 사망입니다. 전적 타락은 창세기 3장 1절부터 6절의 타락 사건에 의해서 로마서 3장 4절이나 이런 곳에 보면 전적 타락 교리가 나오죠. 로마서 6장 23절이나 예레미야 17장 9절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래서 영적 사망 상태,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말씀하시죠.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사건이 기록됩니다.
아무튼 손기철이라는 사람은 두 가지의 것을 가지고 이제 이용을 하죠. 양태론 3분설자입니다. 양태론 3분설이 자기 방식대로 오용될 때 거짓 교리를 창출해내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아니라, 벌써 오류죠. 자꾸 이 사람이 예수 믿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예수 믿어야지 구원받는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임재 찬양을 통해서 사람들을 혼미케 한 다음에 이런 말을 계속 쏟아붓습니다. 그러니까 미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거짓된 교리를 듣고서 사람들이 아멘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체험이나 감각 체험이나 떨림이나 진동이나 이런 것을 느끼려고 하니까 실제로 미혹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실제로 떨고 자지러지고 비명을 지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자입니다. 믿는 자와 나타내는 자를 구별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한편으로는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믿는 자를 넘어서는 자가 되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게 어떤 면에서는 율법주의적인 이단이기도 해요. 뭐 다락방 같은 경우에 뭐 믿는 단계, 영접하는 단계, 이렇게 단계별 구원을 얘기하거든요. 구원파, 다락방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원, 이게 단계적 구원을 얘기해요. 과거에 그 초대교회 영지주의도 단계적 구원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가 아니라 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믿어서는 부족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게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아니면 믿는 것을 아예 부인하는 걸까요? 말이 안 되죠. 믿는 것을 아예 부인하는 것은 아니겠죠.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자가 된다. 이렇게 성경을 어그러뜨리는 겁니다. 우린 예수를 믿는 것만으로 그만이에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양태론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나타낸다라고 할 때는 맞는 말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고 싶고요. 예수님의 본을 따라 예수님의 심장과 마음을 가지라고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죠. 그런 의미에서 열매를 맺을 때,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나타낸다라고 할 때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이 말만 딱 떼어놓고 본다면. 근데 손기철 장로라고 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라고 할 때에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양태론적인 성부, 성자, 성령의 위격적 구별이 없는 양태론적인 하나님이 삼분설적인 사람의 영 1번에 들어와서 결국 영혼 육을 점령, 사로잡게 돼서 결국 그 예수님을 나타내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치유와 기적이 나타나게 된다. 그 치유와 기적이 나타나는 현상과 그 과정과 그 결과물들은 떨림과 진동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이 말씀을 믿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걸 부인하죠 지금. 말씀을 믿습니다 라고 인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졌습니다가 되어야 합니다. 쓸데없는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그러뜨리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전자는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말씀을 믿는 것 자체를 지금 부정하는 거예요. 말씀을 믿는 행위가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못됐다라는 것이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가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농락하는 겁니까? 성경에 결코 이렇게 기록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가 되라. 성경에 말씀을 믿는 자가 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혼자 다른 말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말씀을 믿는 것과 이루어지는 것을 구별하잖아요. 이단들의 상용 수법입니다. 뭔가 하나를 강조하기 위해서 다른 하나는 틀렸다라는 식으로 말하는 게 이단들이 항상 자주 사용하는 거죠. 윤석준 목사라고 하는 자도 마찬가지죠. 그 사람도 베레아 사상을 받았는데 영, 영, 영을 계속 강조하죠. 영이 구원, 영혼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계속 영혼 구원, 영혼 구원 말하다 보니까 육체 구원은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육체는 다 썩어 없어진 거다. 전태식 목사라고 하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흙덩어리인 육체는 몫이 없어. 이 육체는 소유권이 없어. 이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먹다 살다 죽는 날까지 유지하고 그동안에 내 영혼의 몫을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에 둬야 돼.
그래서 어느 하나를 강조하면서 성경에 명백하게 있는 다른 개념을 퇴색시키거나 버려버리는 것. 그러면서 이제 이단의 미혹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변화, 이 사람이 말하는 놀라운 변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나중에 깊게 들어가면은 이제 개 짖는 소리, 닭 울음소리, 소 울음소리, 이런 빈야드적인 그런 이상한 기괴한, 나중에 깊게 들어가면은 이제 개 짖는 소리, 닭 울음소리, 소 울음소리, 이런 빈야드적인 그런 이상한 기괴한,
Bill Johnson and Bethel Church in Redding, California.
This is what a bunch of drunk Bethel students look like.
All of this footage comes from within Bethel itself. Obviously, as you can see, they're into spreading this drunkenness anointing, just like the others we've looked at.
나중에 깊게 들어가면은 이제 개 짖는 소리, 닭 울음소리, 소 울음소리, 이런 빈야드적인 그런 이상한 기괴한 일들을 행하는 것이 바로 놀라운 변화라고 말하는 것이죠.